연말 공개하고 내년 초 출시 예정 모회사 울트라트럭 플랫폼 기반 국내 시장 점유율 이십 퍼센트 확보 목표 경영위기 극복할 구원투수 기대. 국내 이 위 상용차 업체 타타대우 상용차, 이하 타타대우차가 올 연말 준중형 트럭 신차를 공개하고 내년 일월부터 판매를 시작한다. 사실상 현대자동차 마이티 한 차종이 독점하는 국내 준중형 트럭 시장이 경쟁 구도를 형성하게 됐다. 이십삼 일 업계에 따르면 타타대우차는 오는 십이월 중순 공개를 목표로 이 점 오에서 사 점 오 톤 사이 준중형 트럭 출시를 준비하고 있다. 본격 판매가 이뤄질 내년 연 일만 대 수준인 국내 준중형 트럭 시장 점유율 이십 퍼센트를 가져오겠다는 목표다. 이후 삼십 퍼센트까지 점유율을 확대할 방침이다. 타타대우차는 수년 전부터 준중형 트럭과 중소형 버스 등 제품군 다각화를 위한 신차 개발을 추진하며 국내외 시장 진출 시기를 검토했으나 회사 내부 사정으로 실제 생산과 판매는 잠정 보류되어 왔다. 그러다 지난해 대림자동차 출신 전문 경영인 김방신 사장이 취임하면서 준중형 트럭 출시를 적극 추진한 것으로 전해졌다. 타타대우차 준중형 트럭은 이미 수년 전부터 개발에 들어간 모델인 만큼 신차 개발 자체는 마무리 단계다. 현재 차명을 선정하고 제품 구성과 마케팅 전략 등을 계획하며 신차 출시를 위한 최종 준비 단계에 돌입했다. 준중형 트럭 신차는 가성비, 가격 대비 성능을 강조할 계획이다. 사실상 준중형 트럭 시장에서 독과점 지위를 지닌 경쟁 모델 마이티보다 성능은 십 퍼센트 우수하게, 가격은 십 퍼센트 저렴하게 책정할 방침이다. 신차는 상용차에 필요한 강력한 주행 성능을 세일즈 포인트로 내세운다. 타타대우차 모회사인 타타모터스가 개발한 울트라트럭 플랫폼을 바탕으로 내구성을 강화해 상품성을 대폭 끌어올린다.
파워트레인 핵심인 엔진은 이베코, 커민스가 개발한 디젤 엔진을 얻는다. 타타대우차는 준중형 트럭 시장 수요 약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특장차 시장도 적극 공략한다. 특장차 전문 업체들과 손잡고 내장 탑차, 냉동 탑차 등을 주문자 상표 부착, 오이엠 방식으로 공급받아 완성차 형태로 판매할 예정이다. 완성차 형태 특장차는 보증수리 등을 그대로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 준중형 트럭 신차가 상용차 시장 침체로 경영난에 빠진 타타대우차를 구해낼 수 있을지 주목된다. 지난해 타타대우차 판매량은 오천이백여 대 수준으로 이천십오 년 일만여 대와 비교해 반토막이 났다. 타타대우차는 이천십팔 년 삼백오십일억 원에 달하는 영업손실을 기록했고 지난해 역시 판매 저조와 고정비 증가로 적자 폭이 심화된 것으로 알려졌다. 업계 관계자는 그동안 여러 수입차 업체가 준중형 트럭 시장에 도전했으나 마이티의 높은 진입장벽에 막혀 성과를 내지 못했다면서 그러나 타타대우차는 중대형 트럭 시장에서 쌓아온 인지도와 전국 판매 및 서비스 인프라를 보유해 시장에서 상당한 경쟁력을 발휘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다.